네, 육누이 여러분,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스핀짓주 마스터 시리즈인데요. 먼저 스핀짓주 마스터의 카이를 보시면 이렇게 이게 분리가 되고 two face로 화난 표정 그리고 웃는 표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 마스크는 이렇게 얼굴을 떼서 분리하고 그 다음 합체되는 마스크를 깐 다음에 얼굴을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리고 나서 그 밑에 있는 마스크 위에 마스크를 끼워주고 몸통 디자인을 보면 약간 새 같은 게 불꽃으로 번져 있고 뒤에는 카이의 글자가 있고 그 다음 불꽃이 그거를 감싸고 있습니다. 그리고 무기는 이런 표창을 들고 있고 이런 갑옷 같은 이런 옷이 밑에까지 내려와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에 있는 아킬레우스랑 대결을 해볼 건데요. 제가 다 있는 다른 스핀짓주인 제이랑 싸울 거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의 아킬레우스랑 대결해본 결과 아킬레우스가 이 스핀짓주 마스터보다 작아서 힘을 못 쓰고 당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끝!